오늘은 3월 4일 마태복음 20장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인데요. 오늘은 포도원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천국에 관한 말씀을 얘기해주고 계셔요. 자, 포도원 주인이 이제 일꾼들을 필요로 해서 일꾼들을 뽑는, 데리고 오는 장면들이 나오는데 일꾼들에게 똑같은 동일한 임금을 제안합니다. 바로 한 데나리온이라고 하는 임금을 제안하는 거예요. 이 한 데나리온은 노동자 하루의 품삯과 같아요. 그러니까 그들은 그 품삯의 약속을 듣고 포도원에 가서 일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자, 세 번이나 이 포도원 주인은 그 일꾼들을 찾아 헤맵니다. 3절 말씀 보니까 3시에 나갔다. 3시는 오전 9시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리고 하반절에 보니까 5절에 보니까 제6시와 9시에 또 나갔다. 6시는 12시를 말하는 거예요. 정오. 그리고 9시는 오후 3시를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일꾼을 오전에도 정오에도 오후에도 불렀어요. 그런데도 여전히 일할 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6절을 보니까 제11시에도 나갔다. 오후 5시예요. 자, 유대인들이 하는 하루는요, 오후 6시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11시에 나갔다는 건 저녁 5시에 나갔다가 이 사람은 1시간만 일하고 품삯을 받는 거죠. 보통 주인은 이렇게 안 해요. 그렇죠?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하나님과 천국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이 이와 같이 포도원 일꾼을 불렀다. 오전에도 불렀고 정오에도 불렀고 오후 3시에도 부르고 1시간 남은 오후 5시에도 불렀는데 똑같이 한 데나리온씩 줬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에는 이와 같이 추수할 일꾼들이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주님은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을 계속 부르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는 천국의 일꾼으로서 하나님의 영적인 일을 행해야 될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런데요, 오후 5시, 제11시에 일꾼으로 불려간 사람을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자, 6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11시에도 나가보니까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서 있느냐? 어찌하여 아침부터 나와서 종일토록 서 있느냐? 내가 너희들에게 일할 것을 줄 테니까 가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봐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으면, 주님의 콜링이 없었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지 않았으면 뭐 하고 있었을까?
그냥 시간이 흘러가는 대로 세상에서 방탕하며 그들의 세상의 논리로 살아가지 않았을까? 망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 지금 이렇게 불러주신 것이 은혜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은혜를 충분히 받은 자죠. 자, 그런데 이제 일이 끝난 뒤에 이제 임금을 주게 되는 거예요. 이제 품삯을 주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8절을 보니까 먼저 온 자부터 주는 것이 아니고 이 주인이 나중 온 자부터 주는 거예요. 근데 9절 말씀 보니까 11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을 받는 거예요. 너무 놀랍죠? 오전 9시부터 온 사람도 한 데나리온인데 오후 5시에 온 사람도 한 데나리온을 받아요. 그러니까 오전 9시에 오고 정오에 오고 오후 3시에 온 사람들은 기대를 하는 거예요. 저 사람이 한 데나리온 받았으니까 나는 한 5데나리온은 받으려나? 그리고 기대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져요? 똑같이 10절 말씀 보니까 한 데나리온씩 받아요. 여기서 이 사람들이 불평이 터져 나오는 거예요. 아니, 5시에 온 사람도 한 데나리온이고 오전에 온 나도 한 데나리온인 게 어디 있습니까? 라고 말하는데 주인은 안타까워해요. 왜냐하면 너희들도 한 데나리온 받기로 결정하고 왔는데 이제 와서 무슨 소리냐. 자, 하나님은 이 포도원 주인은 이 임금을 정할 때, 품삯을 정할 때 어떻게 정하냐면 사람 중심으로 정하는 거예요. 오후 5시에 온 사람이나 오전 9시에 온 사람이나 하루 살아가는데 필요한 돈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똑같은 값을 치러주신 거예요. 그 사람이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런데 오전 9시에 온 이 사람들은 이 품삯을 정하는 기준이 사람에게 있지 않고요. 어디에 있어요? 예, 11시에 온, 오후 5시에 온 사람에게 기준이 있는 거예요. 세상의 논리예요. 내가 이만큼 일했고 저 사람은 요만큼 일했으니까 나는 이만큼 받을 거야 라고 하는 세상의 논리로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철저하게 사람 중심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철저하게 약속한 내용을 이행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은 오전 9시에 온 사람들은 철저하게 무엇과 비교를 하냐면 늦게 온 사람의 품삯과 나의 품삯을 비교하니까 원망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고요. 우리는 똑같이 먼저 믿었건 늦게 믿었건 다 은혜를 받아서 천국의 기쁨을 누리는 자예요.
우리의 은혜의 기준은 하나님께 있는 겁니다. 사람에게 있는 게 아니에요. 사람과 비교해서 내가 은혜를 받았구나 감사한 게 아니에요. 때로는 내가 하나님께 이렇게 열심을 다하여 기도하고 열심을 다하여 신앙생활 했는데 이제 신앙생활한 지 얼마 안 된 사람이 나보다 더 잘 사는 것 같고 저 사람은 하는 일마다 잘 되는 것 같은데 나는 하나님께 죄짓지 않으려고 애를 쓰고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점점 가난해지는 것 같고 점점 망하는 것 같은지 속상할 때가 있겠죠. 여러분들의 은혜의 기준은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고 누구에게 있는 거예요? 나보다 더 잘 되는 것 같은 그 사람과 비교하는 거예요. 여기에 나와 있는 오전 9시에 있는 일꾼들과 똑같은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는 사람과 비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를 불렀다는 것 그 자체가 은혜예요. 여러분, 돌아가시기 직전에 믿은 사람도 천국 가는 거고요. 어릴 때부터 믿은 친구도 천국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똑같은 거예요. 믿으면 천국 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동행해 주시는 거는 똑같은 거예요. 다. 그런데 그들과 비교해서 내가 부족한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은혜는 이미 충분합니다. 사람들과 비교해서 원망해서도 안 되고 그 사람들과 비교해서 속상해서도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오직 내게 주시는 은혜를 바라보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감사하고 기뻐하고 또 감사하고 또 기뻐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내게 주신 은혜에 감격하고 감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사람들과 비교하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